안녕하세요. 이공이이 경남관광박람회 구기 서포터즈 김지연입니다. 저는 경남관광박람회 서포터즈로서 거제시의 홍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거제의 구경, 구미, 구품 중 구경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한 번쯤은 꼭 방문해보아야 할 정도로 아름다운 거제의 관광지인 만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해금강과 바람의 언덕입니다. 해금강은 사자바위 사이로 솟아오르는 일출의 모습이 환상적이며 선상관광을 할 수 있습니다. 일출과 일몰이 아름답기로 소문난 거제 해금강은 사진 작가들이 자주 찾는 곳 중 하나입니다. 또한 바람의 언덕에서 바다를 바라보면 한없이 넓고 고즈넉하며 시원한 바람이 상쾌함을 선사합니다. 짊어진 마음의 짐을 바다에 던지거나 바람에 날려보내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두 번째로는 외도 보타니아 그리고 학동 흑진주 몽돌 해변입니다. 외도는 지리적 여건에도 불구하고 물이 풍부하고 기후가 온난하며 강우량이 많아 여러가지 난대 및 열대성 식물이 자라고 있으며 맑고 푸른 바다에 둘러싸여 거제 해금강, 홍도, 대마도 등을 관광할 수 있습니다. 학동 흑진주 몽돌 해변은 남해안의 맑고 깨끗한 물이 파도쳐서 몽돌을 굴리며 자글자글 아름다운 소리를 내고 이는 우리나라 자연의 소리 백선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거제 포로수용소 유적공원과 동백섬 지심도입니다. 거제 포로수용소 유적공원은 한국전쟁으로 수많은 포로들이 생기고 이들을 수용하기 위한 장소가 필요하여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설치된 곳입니다. 동백섬 지심도에는 희귀종인 거제 풍란을 비롯하여 후박나무, 소나무 등의 식물이 자생하고 있으며 섬에서 동백나무 터널을 따라 산책을 즐길 수도 있고 낚시 및 체험관광, 또한 그늘나무에서 휴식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여차 홍포 해안비경과 공곶이 그리고 내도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여차 홍포 해안비경은 여차 해변을 따라 명사 해수욕장으로 향하다 보면 대병대도와 소병대도 등 크고 작은 섬들이 푸른 물결 위로 춤을 추듯 나타나고 해안 절벽의 아름다움에 감탄을 금치 못하는 곳입니다.
공곶이와 내도는 거제시 동남쪽에 위치하며 와현 해수욕장과 예구마을에서 능선을 하나 넘어 산비탈에 서면 산 뒤에 숨어있는 공곶이가 보이고 맞은편에 내도가 자리 잡고 있으며 저 멀리 해금강이 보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거가대교입니다. 거가대교에서는 낮에는 확 트인 바다 풍경을, 밤에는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유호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어 사진 찍기에 최적의 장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거제의 구경에 대해 소개하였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관광지가 많은 것 같지 않나요? 이번 여름 휴가는 거제로 떠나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름다운 거제시에도 이공이이 경남 관광박람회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